안녕하세요, 조승연입니다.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에서는 저뿐만 아니라 많은 영화 팬들이 삼십육 년 동안 기다려온 영화죠. 탑건 매버릭 리뷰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 영화 시사에 갔다 와가지고 처음 들었던 생각은 역시 할리우드는 이런 영화를 만들어야 돼 라고 생각을 했어요. 정말 오랜만에 할리우드가 할리우드 했다. 한 프랑스 영화에서 파브리스 루키니라는 배우가 이런 대사를 합니다. 미국 영화의 특징은 아주 조그마한 이야기를 엄청난 자원을 들여서 하는 것이다. 이 영화가 바로 그래요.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나이가 들면서 느끼는 존재의 상실감이라든지 잃어버린 친구들에 대한 그리움, 그리고 자라나는 다음 세대를 보는 어른들의 복잡 미묘한 마음 같은 조그마한 이야기를 전투기와 항공모함이라는 어마어마한 자원을 통해서 하는 통쾌한 미국스러운 영화입니다. 그런 면에서 이 영화는 천구백팔십육 년에 오리지널 탑건이 가지고 있던 성공 포뮬라를 그대로 다 가지고 있다라고 저는 느꼈었어요. 일단 천구백팔십육 년에 탑건이 얼마나 성공적인 영화였고 특히 그 세대 사람들의 멋의 관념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를 알고 이 영화를 보면 더 재밌게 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해서 오늘 에피소드 준비해 봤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의 오리지널 탑건은 이번에 새로 나온 탑건과 마찬가지로 미군 항공모함에 탑재되는 비행기를 조종하는 해군 조종사들 중에서 최고 중에 최고로 선발된 조종사들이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조종사가 되기 위해서 다니는 학교인 탑건 스쿨의 학생들을 주제로 하고 있죠. 탑이라는 단어가 제목에 들어가는 것만큼 자기가 최고라는 걸 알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자기 멋대로고, 그렇지만 엄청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그들을 통제할 정도의 능력을 가진 교관들과 케미를 만들어가면서 성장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가장 큰 재미였던 것 같아요. 천구백팔십육 년의 탑건에서는 이번에도 주연을 맡았던 톰 크루즈가 매우 젊고 매우 어린 모습으로 출연을 했었죠. 파일럿들은 이름을 불렀을 때 혼돈을 피하기 위해서 서로를 콜 사인이라고 부르는 별명으로 부르는데, 톰 크루즈의 캐릭터의 별명이 매브릭입니다. 교관들의 말을 무시하고 룰과 규정과 과학보다 자기의 본능과 감각이 더 믿을만하다고 생각하는, 어떻게 보면 좀 골치 아픈 학생이에요. 그와 라이벌 관계에 있는 학생은 발 킬머가 연기를 했던 아이스맨이라고 하는 조종사인데, 이름 자체가 얼음 같은 사람이라는 뜻이잖아요. 교과서에 나오는 것을 한 톨도 벗어나지 않고 에프엠으로 조종을 하는 파일럿입니다. 이 두 조종사의 관계는 우리 누구나 내면에서 갖고 있는 이성과 감성, 본능과 통제의 싸움이고, 우리는 영화에서 이런 것을 볼 때 항상 매브릭, 본능과 통제되지 않는 어떤 그 와일드함을 응원하게 되죠.
옛날 영화에서는 두 사람이 라이벌 관계에 있지만 결국 베스트 프렌드가 되는 것으로 마무리 지어지는데, 요번에 나온 영화에서 설정이 좀 재밌습니다. 아이스맨은 에프엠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사회생활을 굉장히 잘해서 제독이 됐어요. 그런데 톰 크루즈의 캐릭터 매버릭은 실전에서 엄청나게 뛰어난 성과를 내가지고 훈장을 많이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만년 대령으로 출연을 합니다. 어쨌든 천구백팔십육 년에 이 영화가 나왔을 당시에 특히 제 또래와 저보다 한 십 년 위까지의 형들이 이 영화를 보고 열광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항공 자켓을 입은 톰 크루즈의 어깨 위에 그의 교관이자 나중에 여자친구가 되는 맥길리스가 이렇게 어깨에 손을 얹고 있는 그 포스터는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에 십 대와 이십 대를 보낸 거의 대부분의 청춘들의 방에 걸려있던 포스터였죠. 또 이 탑건에서 가장 유명한 장면 중에 하나가 이륙하는 F-14 톰캣 제트기 옆에서 톰 크루즈가 항공 자켓을 입고 오토바이로 그 비행기 옆을 쫙 질주하는 장면이 있죠. 탑건을 보고 자란 세대의 옷장 속에서는 오늘날까지 그들이 사십 대, 오십 대가 됐음에도 이 항공 점퍼와 톰 크루즈가 오리지널 탑건에서 썼던 레이반 aviator 선글라스가 하나씩 있죠. 탑건은 천구백팔십 년대에 십 대와 이십 대를 보낸 사람들의 스타일 바이블이 됐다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아요. 이 탑건이 특히 우리나라에서 제가 학창시절을 보내고 있던 중에 정말 신선한 충격이었던 것이 뭐냐면은, 그 당시 우리나라는 개인주의 이런 말이 부정적으로 쓰이던 시대였어요. 근데 탑건에 있는 학생들은 다 하나같이 자기가 잘났다고 이야기를 하고 그 자신감 속에서 어떻게 보면 그들의 능력이 점점점 향상이 돼요. 이런 잘난 척을 선생님들이 통제하려고 하기도 하고 비판하기도 하지만 어쨌든 그 자신감이 있어야만 최고의 파일럿이 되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적과 싸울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해주는 영화 속의 그 미국 해군의 분위기가 당시 한국 청년들에게는 굉장히 신선하게 다가왔었습니다. 삼십육 년이 지났는데 아직도 이제 만년 대령이기 때문에 톰 크루즈가 자기보다 어린 상사들한테 불려다니면서 혼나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 혼날 때 톰 크루즈 특유의 능청맞음, 유머 감각 이런 게 원래 오리지널 영화에 있었어요. 그래서 상사들이 혼을 내는데 희죽희죽 웃는데 약간 미워할 수가 없는 그런 그 태도 때문에 결국 이 사람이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줄 수밖에 없게 되는 그런 설정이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자기보다 어린 교관이랑 그 케미가 아직까지 연출이 된다는 것이 저는 가장 놀라웠습니다. 당시 저한테 두 번째 좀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왔던 것은 여우 주연 맥길리스의 캐릭터였습니다. 이 오만방자한 자기가 최고라고 믿는 파일럿들을 제압할 만한 카리스마가 있는 교관으로 나와요. 그리고 그 교관과 이제 학생인 톰 크루즈가 서로 간에 이제 love interest가 돼가지고 연애가 펼쳐지게 됩니다. 과감하고 섹시하게 몸으로 사랑을 하는 모습, 이런 것들이 당시 한국에서 자란 저한테는 신선한 충격을 줬던 기억이 있어요.
천구백팔십육 년대 영화를 전혀 모르고 본다 해도 그냥 액션과 스릴 자체로만 볼 수 있는 영화기도 한데, 팔십육 년 탑건을 본 사람이 본다면 정말 머리를 쭈뼛쭈뼛 서게 하는 장면들이 많이 있어요. 첫 번째로 오프닝 씬이에요. 폰트, 오에스티 전부 다 오리지널이랑 똑같아요. 심지어 처음에 항공모함 위에서 오렌지색 필터가 들어가면서 해군들이 분주히 움직이는 모습, 이 항공모함에서 비행기를 쏘아 올릴 때는 활주로가 작기 때문에 앞바퀴에다가 증기 로켓을 달아가지고 팍 쏘아 올리는데, 그 쏘아 올리는 모습, 제트기가 착륙할 때는 또 활주로가 짧기 때문에 비행기 뒤에 훅을 와이어에 걸어가지고 이렇게 딱 중지시켜가지고 착륙하거든요. 그 구도가 똑같이 나옵니다. 이십 년 뒤로 돌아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느끼게 되는데요. 한 가지 바뀐 게 뭐냐 하면은 F-14 톰캣 전투기들이 쫙 갑판에 깔려 있었지만 이번에는 에프에이 에이틴 슈퍼 호넷기, 그리고 톰 크루즈가 격납고를 가지고 있어요. 거기서 미국 역사에서 가장 자랑스러운 전투기 중에 하나인 P fifty-one D 머스탱을 하나 자기가 직접 수리해가지고 취미로 이제 비행을 하면서 살고 있는데, 그 옆에 이제 어떤 오토바이 하나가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자기가 출근을 해야 될 때 커버를 딱 벗기게 되는데 오리지널 탑건에 나왔던 그 오토바이를 아직도 몰고 있다라는 걸 볼 수 있고요. 활주로 옆을 달리고 활주로에서 비행기가 이륙하는 장면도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 탑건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장면 중에 하나가 이 톰 크루즈와 그의 윙맨이 아이스맨과 그의 윙맨을 상대로 비치발리볼을 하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이 영화에서는 이제 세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톰 크루즈의 제자들이 이제 웃통을 벗고 해변에서 미식축구를 하는 장면이 있어요. 너 이 장면 기억나지? 이 장면 정말 그때 멋있었지? 라고 나한테 말을 해주는 것 같은 그런 장면들이 꽤 많이 들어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의 탑건이 그렇게 어마어마하게 인기 많은 영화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이 매버릭이라는 캐릭터가 천구백팔십 년대 미국의 청년들의 정서와 굉장히 잘 맞아 떨어졌었다라고 생각이 돼요. 천구백팔십 년대 청년기를 보낸 세대를 우리가 대체로 X세대라고 하죠. 기성세대가 이해할 수가 없는 세대라 그래서 붙였던 것이 X세대로 기억을 합니다. X세대의 키워드는 미국이던 한국이던 개성이었어요. 자기 개인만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성을 극대화시키는 것이 최고의 멋이라고 생각을 하던 시대죠. 일단 이 X세대의 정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미국의 신세대들이 기성세대한테 어떻게 반응을 했는지를 보면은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 천구백오십 년대와 육십 년대 초반의 미국의 분위기는 안정성을 추구하는 분위기였어요. 대공황과 전쟁을 경험하면서 자란 어른들 같은 경우에는 교외에 있는 정원이 딸린 집에서 개 한 마리나 아이 둘을 키우면서 매일같이 일상적인 인생을 사는 것을 큰 축복으로 받아들였던 세대입니다.
하지만 전쟁 이후에 태어난 우리가 흔히 베이비 부머 세대 또는 히피 세대라고 부르는 세대가 위 세대에 대한 반란을 일으키죠. 미국이 세계의 최고 강대국이지만 세계에서 좋은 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반전 시위라든지 소수자들의 인권을 주장하는 시위가 굉장히 많이 발생했던 시대가 바로 이 베이비 부머 세대가 자라나던 시대였죠. 그래서 한 베니티 페어의 기사를 보면은 X세대는 이 베이비 부머 세대에 대한 또 다른 반항으로 만들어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베이비 부머들이 인생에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여러 철학을 탐방하고 심지어는 뭐 인도 구루까지 찾아다녔지만 결국 의미를 찾지 못하는 것을 보고 아, 인생은 어차피 의미가 없구나. 지금 자극적으로 스피드와 사랑과 스포츠를 즐기는 게 최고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된 세대라고도 하고요. 또 윗세대가 끊임없이 사회운동을 해왔지만 세상이 바뀌지 않는 걸 보고 내가 더 강해지는 방법밖에 없구나라는 걸 받아들인 세대라고 얘기를 해요. 베이비 부머들이 의미를 찾았다면은 쾌락과 자극을 추구하는 세대, 베이비 부머들이 공동체를 위해서 살아야 한다고 생각을 했다면 자기가 강해지는 것이 최고라고 생각했던 세대, 이 X세대의 특성을 가장 잘 파악해서 그들이 열광할 만한 X세대의 서사시를 만들어낸 사람이 바로 이 탑건의 프로듀서였던 제리 브룩하이머라고 생각이 돼요. 천구백팔십 년대와 구십 년대 초에 제리 브룩하이머가 만들어낸 영화들을 보면요, 일단 플래시댄스 같은 영화가 있습니다. 어떤 학생이 발레를 하는 학교에 입학을 하려고 그러죠. 근데 결국 이 학교의 춤 스타일이 나랑 안 맞는다고 결심을 하게 되면서 오디션에 가가지고 자기가 스트리트 댄스에서 배운 거를 추고 나와버리는 장면이 있어요. 또 톰 크루즈와 니콜 키드만이 젊은 시절에 정말 환상의 케미를 보여준 작품이 Days of Thunder라고 하는 나스카 레이서에 대한 영화죠. 나스카 운전사였던 톰 크루즈가 한번 사고를 당해서 차를 모는 걸 무서워하게 되는데, 그럼에도 스피드라는 자극이 없다면 내 인생에 의미가 없기 때문에 다시 차를 타고 나스카에 다시 도전해가지고 이기는 얘기를 담고 있죠. 천구백팔십 년대의 어떤 정서를 한마디로 정의를 한다면 아마 오리지널 탑건에 나왔지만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번 탑건에는 나오지 않은 유명한 대사가 있습니다. I feel the need, need for speed 라는 문장이 있어요. 나는 속도를 위한 니즈가 있다. 그런 어떤 자극과 쾌락을 통해서 공허하고 의미 없는 인생을 살만하게 만든다라는 X세대의 정서가 제리 브룩하이머가 팔십 년대와 구십 년대 초반에 만든 영화에 고스란히 담겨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면에서 이제 톰 크루즈의 콜사인인 매브릭이라는 단어가 저는 굉장히 흥미로운 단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He's a maverick. 이런 식으로 일반 명사로 쓰는 단어입니다. 자기만의 방식을 추구하고 남들이 자기를 어떻게 보는지 크게 신경을 쓰지 않는 사람을 얘기를 해요. 다시 말하면 개인주의자를 말하죠.
매브릭이란 단어가 어디서 왔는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지만 제가 들은 바로는 새뮤얼 매브릭이라고 하는 텍사스의 소 농장주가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원래 텍사스가 땅이 굉장히 넓고 소를 방목해서 키웠기 때문에 니 땅 내 땅 할 거 없이 그냥 소들은 소들의 인생을 살고 있는 거죠. 근데 텍사스에도 사람이 많아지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이제 딱 철조망을 쳐놓고 자기 땅 안에서 브랜딩이라고 그래가지고 소 엉덩이에다 이렇게 인두로 지져서 자기의 이름을 표식하고 소를 기르는 공업형 소 농장들이 생기게 돼요. 근데 사뮤엘 매브릭만 옛날식으로 소를 키웠대요. 그래서 빈 땅에 소 한 마리가 외롭게 지나가고 있는데 누구 소인지 모르면 사람들이 저 소는 매브릭의 소야, maverick cow다 이렇게 불렀다고 합니다. 거기서 이제 매브릭이라는 단어가 울타리에서 벗어나서 자기만의 길을 가는 사람이다 라는 의미를 가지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화의 가장 큰 재미는 천구백팔십육 년에 반항하, 그러니까 자기 시대의 청년들의 정서를 대표하던 매브릭이라는 캐릭터가 선생님이 됐고 젊은 파일럿들한테 뭔가를 가르쳐야 되는 위치가 됐어요. 규율을 어기고 자기만의 스타일과 본능과 감을 믿는 사람이 과연 다음 세대한테 알려줄 수 있는 어떤 지혜가 있을 것인가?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번 탑건 매브릭을 보는 가장 재밌는 관전 포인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전성기를 누렸던 많은 액션 배우들이 나오는 요즘의 영화들을 보면은 X세대의 고민들이 좀 잘 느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날로그 기계를 완벽에 가깝게 숙련하면서 평생을 보내온 이 세대가 조종사가 드론으로 대체되고 자동화된 시대에 아랫세대들한테 무엇을 가르쳐 줄 수 있을까? 내가 평생 동안 보내면서 쌓았던 지혜가 디지털 시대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이 다음 세대한테 내가 그래도 뭔가를 남기고 죽어야 되는데 어떤 메시지와 지혜를 그들한테 남겨주고 갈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물씬 느껴지는 영화였어요. 이 영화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여러 우여곡절 끝에 탐 크루즈의 캐릭터가 굉장히 후진 천구백팔십 년대 비행기를 타게 돼요. 그리고 적은 오 세대 전투기, 최신형 전투기를 타고 자기를 격추하려고 쫓아오고 있습니다. 톰 크루즈가 절망적인 말로 뒤에 타고 있는 학생한테 이 비행기를 타고 적군의 최신 비행기와 싸울 수는 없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이 학생이 톰 크루즈가 가르쳐줬던 말을 그대로 합니다. 기계로 승부가 갈리는 것이 아니라 기계 안에 타고 있는 사람으로서 승부가 갈리는 거예요. 톰 크루즈 시대의 조종사들은 조종사의 역량이 많이 필요한 후진 비행기를 타고 평생을 싸워왔죠. 그러면서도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수많은 임무를 완수시켜 나갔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세대가 다음 세대한테 알려줄 수 있는 것은 인간의 스킬과 인간의 의지가 미션을 성공으로 이끈다라는 레슨이라는 걸 이 영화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문화 역사 이야기로 여러분 찾아뵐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